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최초의 골프 엔터테이너를 찾는 미스 골프스타. 끼와 재능, 골프 실력을 겸비한 여성 골퍼들의 신개념 골프 오디션 미스 골프스타. 총상금 삼천만 원 플러스 유플러스 골프 홍보 모델의 기회까지 시청자 여러분의 투표로 선발되는 대한민국 골프 오디션 곧 시작합니다. 전국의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퍼분들 안녕하십니까? 유플러스 골프연구소 시즌투 엠씨 완기완기 김완기 인사드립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클럽을 구입하실 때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건 아마도 매년 출시되는 신상 클럽의 브랜드와 모델일 겁니다. 내게 맞는 브랜드와 헤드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그 다음 고민하는 사항이 아마도 오늘 말씀드릴 이 샤프트, 샤프트, 샤프심 아닙니다. 이 샤프트의 선택일 텐데요. 샤프심 또한 영 점 삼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영 점 칠 밀리미터, 영 점 구 밀리미터가 있듯이 샤프트 종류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흔히들 볼 수 있는 스틸, 그라파이트, 경량 스틸, 그리고 몇백만 원을 호가하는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샤프트까지 말이죠. 이뿐만 아니라 샤프트의 브랜드와 성능, 강도 등 체크해야 할 사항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다양한 클럽 브랜드만큼 샤프트의 제조사도 다양해진 요즘 어떤 브랜드의 어떤 샤프트를 사용하시더라도 본인의 스윙 스타일과 헤드 스피드에 잘 맞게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신 유플러스 골프연구소 오늘의 주제! 골퍼가 샤프트의 강도를 잘못 선택하면 과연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모든 제조사들은 대부분 약 세 가지의 샤프트 강도로 구분해 제품을 출시합니다. 샤프트를 유심히 보시면 대부분 R, S, 에스알, X 같은 강도를 의미하는 알파벳이 있고요. 강도 표시와 더불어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등과 같이 그램수로 무게를 나타내는 표시도 함께 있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본인의 클럽 스펙을 정확히 알기란 정말 어려운 일 중에 하나입니다. 정확한 본인의 스윙 측정을 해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들도 공감하시다시피 골프가 얼마나 민감합니까? 골프가 말이죠. 어제 달라요, 오늘 달라요, 오전 오후 다르고 그늘집 전후 다르고 동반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다른데 이런 골프를 왜? 그렇습니다. 자, 제 얘기 같아서 저도 그만 흥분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골퍼마다 자신에게 딱 맞는 스펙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자신의 스펙보다 약한 언더 스펙을, 또 자신의 스윙 스펙보다 강한 오버 스펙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반 골퍼들처럼 스펙이 약하거나 강할 때 그 샤프트에 맞게 적응하며 스윙을 하는 인간이 아닌 백 개 쳐서 백 개 똑같이 가는 아무런 감정도 없는 냉혈한 로보트, 이 스윙 로봇이 언더스펙과 오버스펙의 샤프트를 사용한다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바로 실험 들어갑니다. 출발! 첫 번째 실험! 백십 마일의 빠른 스피드로 타격 시 R, S, X 샤프트의 강도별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먼저 아마추어 기준 평균을 넘는 약 이백오십 미터 이상의 거리를 보낼 수 있는 골퍼들이 자신에게 맞는 스펙과 조금 더 약한 스펙의 샤프트를 사용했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좀 강하다고 할 수 있는 이제 브랜드의 이제 샤프트를 저희가 선택을 해서 테스트를 했고요. 그렇게 하였을 때 이제 로봇 테스트 결과로 봤을 때 백스핀이 이천백육십구에 볼은 약간 드로우 성향을 보였고 캐리 이백오십삼, 토탈 이백칠십삼 미터로 약간 드로우성으로 이제 나갔고, 그거보다 이제 조금 부드러운 샤프트, 씨피엠이 조금 떨어지는, 어, 육십 그램대 S 샤프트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X 스펙으로 칠 때와 똑같이 세팅을 하고 그 각도 그대로 물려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했을 때 결과를 보니까요, 헤드가 굉장히 이제 많이 닫히면서, 어, 왼, 왼쪽으로 한 삼십 미터 이상 더 이제 감기는 거를 볼 수가 있었고요.
또 똑같이 세팅을 해서 일반 아마추어들 중에 좀 스피드가 느린 분들이 한 팔십 마일대 정도가 칠 수 있는 레귤러 샤프트로 저희가 꽂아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그렇게 했을 때는 S보다도 더 왼쪽으로, 근데 이제 토크가 이제 세면 이제 덜 휘고, 그리고 토크가 약하면 이제 왼쪽으로 더 뒤틀리는데, 아무리 약하다고 그래서 어느 정도 한계치 이상 뒤틀리진 않거든요. 그래서 뭐 S와 레귤러 차이를 보면 이미 S로 S를 쳤을 때 이제 많이 이제 뒤틀렸기 때문에 레귤러로 샤프트도 거의 S랑 비슷하게 조금은 더 왼쪽으로 이제 뒤틀려 가지고 이제 닫혀 맞았지만 그 편차가 이제 그렇게 크진 않고 훅이 나는 것을 이제 저희가 알 수가 있었고요. 또 이제 중요한 거는 헤드가 보통 이제 토크가 이제 발생하니까 좀 이렇게 뒤틀리면서 헤드가 닫히기도 하지만 이제 샤프트를 이제 옆에서 이제 바로 정면에서 보면 샤프트가 이제 약간 이렇게 deflection이라고 해서 휘는 현상이 이제 발생하거든요. 그 휘는 현상이 많을수록 어택 앵글이 이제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를 보시면 어택 앵글도 X로 칠 때는 삼 점 일 도였는데 어, 레귤러로 칠 때는 삼 점 사 도로 이제 샤프트가 더 휘면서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어, 로프트가 이제 높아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제 헤드에 이제 그 디자인 할 때 무게중심이라는 게 있어요. 헤드마다. 그거는 이제 눈으로 보이는 건 아닌데 그 헤드마다 그 무게중심이 다 다른데 오늘 이제 테스트한 이 드라이버 헤드 자체의 그 무게중심으로 인해서 살짝 드로우성으로 스퀘어로 맞았을 때도 약간 드로우로 이제 나가게끔 이제 보통 대부분의 드라이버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초보자들이 치는 드라이버들 같은 경우 슬라이스 방지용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 스퀘어로 맞아도 뭐 진짜 삼십 미터 이상 왼쪽으로 이제 훅이 나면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뭐 슬라이스 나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드라이버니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그래서 똑바로 가지 않고 살짝 드로우로 가는 경우는 헤드 자체 이제 무게중심 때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와, 이 빠른 스윙을 하는 골퍼가 약한 샤프트를 쓰면 이렇게 훅 구질이 만들어지는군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스트레이트 세팅을 해도 스트레이트 구질이 만들어지지 않고 약간의 드로우 구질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헤드 무게중심 설계 때문이라니. 야, 헤드 너도 슬라이스가 엄청 싫었구나. 그치? 아니, 헤드도 이렇게 슬라이스를 없애기 위해 노력해주는데 내 슬라이스는 대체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이건 나는 골프를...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최초의 골프 엔터테이너를 찾는 미스 골프스타 총상금 삼천만 원. 시청자 여러분의 투표로 선발되는 대한민국 골프 오디션 곧 시작합니다.
두 번째 실험, 팔십 마일의 남성 평균 스피드로 타격 시 R, S, X 샤프트 강도별 차이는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남성 평균 거리 또는 평균에서 조금 못 미치는 골퍼들의 스피드에 맞는 샤프트의 스펙 기준으로 더 강한 샤프트를 사용했을 때 발생하는 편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팔십 마일의 클럽 스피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 강한 샤프트를 쓰면 어떻게 될까를 로봇으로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S에서 X로 넘어갈수록 더 우측으로 헤드가 열려 맞아가지고, 예, 그렇게 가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탄도도 점점 이제 샤프트가 휘어지는 게 이제 거의 없기 때문에 타점도 아래에 맞고 탄도도 굉장히 낮게, 어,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클럽 스피드가 빠른 사람이 약한 샤프트를 쓸 경우에는 왼쪽으로 말리는 경우가 많았었고요. 사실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클럽 스피드가 빠른 사람이 약한 샤프트를 쓰면 우측으로 이제 뭐 터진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이 쳤을 때는 사람은 연습 스윙 한 번만 했을 때 벌써 이 샤프트가 약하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맞춰서 이제 다른 동작으로 이제 샤프트를 치거든요. 그래서 타이밍도 굉장히 달라지고 이러기 때문에 우측으로 터질 수도 있지만, 어, 로봇은 순수하게 그런 감정이나 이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어, 로봇이 치면 왼쪽으로 말리는 게 맞다. 그래서 샤프트가 약할수록 왼쪽으로 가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클럽 스피드가 약한 사람이 어, 강한 샤프트를 쓰면 점점 우측으로 예, 볼이 밀려서 탄도도 안 뜨고 점점 우측으로 이제 슬라이스를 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구십 마일 정도로 이제 치는 골퍼분들이 약한 샤프트를 쓰거나 강한 샤프트를 쓰게 되면, 약한 샤프트를 쓰면 좀 왼쪽으로 공이 훅이 날 거고, 그리고 강한 샤프트를 쓰면 우측으로 터질 거고, 이제 약간 와이파이처럼 이렇게 될 이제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본인의 스펙에 맞는 샤프트를 쓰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야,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약한 샤프트를 사용하는 골퍼일수록 구질이 왼쪽으로 간다면 강한 샤프트를 쓰게 되면 그 반대가 된다는 것, 어찌 보면 상당히 당연한 이치일 텐데, 근데 난 왜 양쪽으로 나가냐고! 연구원님의 말씀처럼 사람과 로봇이 다른 이유, 사람은 연습 스윙 몇 번으로 바로 적응을 해서 당겨지면 밀어내려고 할 거고 밀리면 다시 본능적으로 당겨보려고 하는, 사람은 역시 적응의 동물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실험! 그렇다면 아이언에서도 같은 현상이 발생할까? 드라이버 테스트에서는 스피드가 높은 골퍼가 약한 스펙을 사용할수록 왼쪽으로, 강한 스펙을 사용할수록 오른쪽으로 확연한 차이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스틸 아이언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올까요?
일단은 아이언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만큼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 구질에 영향을 미치거나 그렇게 치명적인 그런 차이는 없는데, 물론 사람이니까 이제 뭐 휘두르는 느낌이나 이제 무거워지면 조금 이제 버거워질 수는 있지만, 오히려 저는 우, 그 강한 샤프트를 쓰면 우측으로 드라이버는 밀렸었잖아요. 근데 아이언의 경우는 오히려 약간의 왼쪽으로 조금씩 당겨지는 성향을 보였는데, 이거를 이제 자세히 보면 이제 아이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임팩트 했을 때 lie angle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toe가 이제 끝, 헤드 끝쪽인데 헤드 끝쪽이 up이 되냐 다운이 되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강한 샤프트를 쓰니까 헤드가 이제 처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up이 굉장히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up이 되면 이제 왼쪽으로 가고 다운이 되면 우측으로 가거든요. 근데 up이 많이 돼서 강한 샤프트일수록 조금 이제 닫혀 맞는 경향이 있어서 왼쪽으로 많이 간 것 같고요. 강한 샤프트를 쓴 사람이 약한 샤프트를 쓰면 어떻게 되냐를 테스트했을 때는 드라이버와 마찬가지로 어, 조금씩 헤드가 닫혀 맞으면서 왼쪽으로 가는 경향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드라이버만큼 크게 방향성에 영향을 끼치는 정도는 아니지만 거리와 방향에서 그래도 조금씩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빠르고 느린 스피드의 상황 모두 볼은 왼쪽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 눈여겨볼 만합니다. 연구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이언은 임팩트 시 만들어지는 lie angle에 따라 볼의 방향이 결정되지만 드라이버만큼 치명적인 방향성의 차이는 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페이스에 맞는 볼의 타점이 부정확해진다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올바른 스펙의 샤프트를 사용했을 때와 그렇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람은 말이죠. 자고로 자기 몸에 딱 맞는 옷을 입었을 때 가장 멋있는 것처럼 골프 클럽 또한 자신의 스윙 스타일이나 스윙 스피드에 따라 알맞는 샤프트를 사용하는 것이 스코어를 낮추고 또한 부상까지 방지하는 데 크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이쁘고 멋져 보이는 장비를 사용해도 결국 자기한테 맞지 않으면 그냥 뭐다? 그냥 고물, 짝대기에 불과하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다들 아셨죠? 오늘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 유플러스 골프연구소 시즌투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골프에 관한 모든 궁금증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유플러스 골프연구소 시즌투는 계속해서 달려갑니다. 지금까지 엠씨 완기완기 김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